창세기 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노아의 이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홍수 후에 노아가 삼백오십 년을 살았고 그의 나이가 구백오십 세가 되어 죽었더라.
지금까지 노아의 이야기를 우리가 아, 읽고 묵상하고 또 기도하고 있었는데요. 노아는 지금까지 이야기를 보게 되면은 완벽한 사람이었습니다. 아, 이 사람, 이런 사람처럼 완, 완전한 사람이 있을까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아, 진짜 완벽했었는데요. 우리가 잘 알듯이 성경은 노아를 의롭다고 표현을 했고요. 완전하다고 표현을 했고, 하나님과 동행을 하고 있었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기다릴 줄도 알았고요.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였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제이의 아담이 되는 그러한 사명을 받았죠. 큰 축복입니다. 어, 그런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어, 노아였는데요. 어, 제이의 아담이 돼서 이제 새로운 세상을 하나님께서 시작을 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죄가 많았던 이, 이 세상을 어, 리셋하시고 이제 새롭게 시작하시면서 그 세상을 이제 관리하는 일을 아, 이제 노아에게 하나님께서 맡기셨던 것입니다.
그랬던 그가 오늘 말씀을 보게 되니까 죄를 짓는 아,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아, 노아 같은 사람도 죄를 짓는구나. 아, 우리가 머릿속으로 다 알고 있는 이야기죠. 아, 죄를 안 짓는 사람은 없습니다. 죄를 안 짓는 사람은 없는데, 아, 이렇게 완벽하다고 생각됐던 사람이 쓰러지는 것을, 죄에 쓰러지는 것을 우리가 아, 말씀을 통해서 보는데, 아, 여기서 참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예수님 빼고는 그 누구도 죄에 대한 면역력을 갖고 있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아, 기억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어쩔 때는 우리 자신을 너무나 신뢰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나는 그렇지 않아, 나는 쓰러지지 않아 하면서 죄에 대한 면역력이 있다고 우리 자신을, 때로는 우리 자신을 너무나 신뢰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우리가 그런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죄에 쓰러지는 사람을 보면서 자비함이 없이 아, 그런 사람들을 정죄하기도 하는데요. 남을 정죄할 때는 무슨 이야기가 되겠습니까? 나는 그렇지 않아 라고서 스스로가 생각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남을 정죄하는 것은 아, 이것도 죄가 되는 것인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가 한번 아, 다 함께 보기를 원하는데요. 십팔 절을 가니까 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하면서 셈, 셈과 함과 야벳이라고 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홍수가 다 끝났죠. 홍수가 다 끝나고 이제 방주에서 이제 노아가 가족들과 함께 나왔습니다. 근데 나왔는데 나온 사람들의 이름을 성경에서 다시 한번 기록을 합니다. 그전, 그전에도 아들들이 있었고 며느리들도 있었고 했는데 여기서 특별히 그의 아들들의 이름을 어, 열거하고 있는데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clears throat> 이제 성경이, 성경은 하나님의 이야기가 됩니다. 창세기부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그러한 일, 그러한 일들을 기록한 것이 이제 성경이 되게 되는데, 이제 십팔 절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노아의 시대는 지나가고 그의 아들들의 시대로 이제 넘어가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노아에게 세 명의 아들들이 있었는데요. 셈과 함과 야벳이라고 십팔 절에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독 십팔 절을 보게 되면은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는 말씀이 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볼 수가 있냐면은 이 세 명의 아들들이 있지만은 아, 함이, 아, 특별히 함이 오늘 이야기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아, 암시하는 것을 우리가 아, 볼 수가 있는데요. 십구 절에 보니까 이 아들들의 후손들이 온 땅에 퍼져나갔다 아, 라는 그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제이의 아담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죠. 아담의 자손들이 쭉 왔지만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리셋을 하시고 노아의 후손들이, 노아의 아들들의 후손들이 이 땅을, 이 땅에 널리 퍼져가지고 가득 채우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함은 가나안의 사람들의 후 조상이 되는 것을 성경에서 기록을 하고 있고요. 야벳은 어, 이방인들, 셈은 이스라엘의 조상이 되는 것을 우리가 어, 알 수가 있습니다. 노아가 이제 방주에서 나온 후에 이십 절을 보니까요, 농사를 시작을 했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창세기서 오 장 이십구 절을 보게 되면은 그의 아버지가 땅을, 땅에서 일을 하고 땅을 일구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아버지가 농부였습니다. 아버지가 농부였으니까 아버지를 통해서 보고 배운 농사 짓는 것을 아, 그 방주에서 나와가지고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아, 당연했던 일인 것입니다. 목자의 길을 가는 것보다도 아, 이제 농사를 아, 짓고 농사를 시작했다라는 말씀이 아, 나오는데요. 아, 또 이십 절을 보게 되니까 아, 포도나무를 심었다고 합니다. 포도나무를 심었다는 것은 이제 포도원을 세웠다는 이야기가 되겠는데요. 아, 포도를 사용하면서 이제 포도주도 아, 만들었던 것을 우리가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때부터 이제 포도주가 만들어졌다라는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은 이전부터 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포도를 따고 재배해가지고 포도를 따고 그 다음에 포도를 짜가지고 나온 주스를 통해가지고 그런 것을 이제 뭐, 아, 통에 넣어가지고 발효를 시키고 그래서 그것을 이제 마시고 이제 그런 일을 어, 했던 것입니다. 아마 이 모든 것들을 아버지를 통해서 배우, 배웠지 않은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아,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은 포도를 재배하는 건, 아, 이것은 죄가 아닙니다. 또 포도주를 만드는 것도 아, 죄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십일 절을 보기를 원하는데요. 아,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아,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한 번은 노아가 그 포도주를 마신 다음에 취하였다는 것입니다. 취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장막에 들어가서 아무것도 입지 않고 벌거벗은 채로 잠이 들었다라는 말씀이 이십일 절에 나와 있는데 바로 여기서 노아가 죄를 지은 것입니다. 아, 포도주를, 포도를 재배하고 포도주를 만든 것까지는 죄가 되지 않는데 포도주를 마시고 술에 취하는 것은 성경, 아, 뭐 너무 많이 기록이 되어 있어가지고 제가 일일이 말씀을 못 드리지만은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을 보더라도 취하는 것은 죄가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노아가 여기서 죄를 지었던 것입니다. 노아가 그렇게 완벽하게 보였었는데, 아, 그래서 사람들이 노아를 보면서 아, 저 사람은 완전한 사람이야, 죄, 아, 법, 법이 없어도 살만한 사람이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존경심을 보내고 어, 보여주고 그랬던 사람이었는데, 아, 바로 그가 죄를 지었던 것입니다. 아, 다시 한번 우리가 기억을 하는데요. 이 세상에는 그 누구도 죄에 대한 면역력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고, 아, 우리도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도 죄에 빠질 수 있다는 것을 알고서 영적으로 겸손하게, 아, 조심을 하는 것이, 아, 좋겠다라는 생각이, 아, 듭니다. 그런데 이 다음부터 이제 그의 아들 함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함이요, 이제 가나안의 조상이라고 성경에서 미리부터 알려주십니다. 이제 가나안의 조상이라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합니까? 가나안은 하나님으로부터 벌을 받은 민족들이에요. 아, 그런, 그런 사람들의 조상이 된다. 왜 그렇게 되었을까 하는 것을 이제 아마 설명을 해준다는 것을 이제 암시하고 있는데요. 이 함이 무슨, 어, 잘못을 했는가? 아버지가 술에 취해가지고 아무것도 잊지 않고 벌거벗은 채로 잠이 들어 있는 것을 봅니다. 그걸 이십이 절을 보게 되면 그걸 뭐 보게 되는 것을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본 다음에 무엇을 했는가? 두 형제들에게 가가지고 알립니다. 아, 왜 두 형제들에게만 알렸을까? 어, 다른 사람들은 없죠. <laughs> 이 세상에 다른 사람들이 없으니까 아, 아마 다른 사람들 또 있었다라면은 돌아다니면서 그랬을 것 같아요. 아, 아버지가 말이야 술을 술에 취해가지고 저러고 있었네 하면서 아, 돌아다녔을 텐데, 어, 사람이라고는 두 형제밖에 없으니까 두 형제에게 가가지고 이것을 알렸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몸을 가려줄 수도 있었어요. 아버지의 몸을 가려줄 수도 없고 그날 본 다음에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가만히 혼자만 생각을 할 수도 있었을 텐데, 아, 이 함이란 친구가 형제들에게 가가지고 아마 그것을 뭐 소곤소곤 말하지도 않았을 것 같아요. 크게 말하면서 아, 글쎄 아버지가 이러고 있네 하면서 아, 아버지의 부끄러운 것을 알렸다는 것입니다. 아, 너희들도 한번 가서 봐라. 그 말을 했기 때문에 아들 그, 그 두 나머지 두 형제들도 가서 보죠. 아, 직접 보는 것은 아니지만은 그렇게 갔던 것을 우리가 보는데 아마 형제들에게 가가지고 그랬을 것 같아요. 아, 너희들도 가서 좀 봐 하면서 아버지를 구경거리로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무슨 일을 한 것입니까? 이것을 보면서 아, 우리도 이것을 하면 안 되겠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는데요. 아, 우리들도 이런 잘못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활을 하다 보면은 다른 사람이 잘못을 하는 것을 보게 될 때가 있어요. 죄를 짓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될 때가 있는데, 어, 이럴 때 다른 사람에게도 가서 아, 글쎄 말이야, 이 사람이 이런 일을 했다네 하면서 말을 하는 것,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함이 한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이것을 간단하게 한마디로 표현을 하면은 뒷담화라고 그러죠. <laughs> 뒷담화. 다른 사람에 대해서 뒷담화하는 것. 아, 이게 죄가 된다는 것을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아, 보게 됩니다. 이런 것이 그냥 죄가 되는 것이 아니고 큰 죄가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셈과 야벳은 어, 가, 가서 보라 그러니까 가기는 가는데 무슨 내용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니까 뒷걸음 쳐가지고 들어가가지고 아버지의 몸을 가렸다라는 말씀이 이십삼 절에 나옵니다. 이십삼 절에 나오는데 아버지를 사랑하고 아버지를 존경하는 마음에서 아버지의 죄를 덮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에요. 함과 같이 돌아다니면서 아버지의 잘못된 것을 소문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죠. 사랑은 많은 죄를 덮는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사랑이 죄를 용, 죄를 씻는다는 말은 아닙니다. 사랑하면은 모든 죄가 없어진다는 말은 아니지만은 용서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고 자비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아, 잘못과 죄를 덮어준다는 것이죠. 아, 셈과 야벳, 아버지를 사랑하고 존경하는 마음이 없었으면은 이런 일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 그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사랑을 하고 존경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사랑으로서 아버지 잘못된 것을 어, 덮어줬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노아가 잠에서 깨어납니다. 잠에서 깨어났는데 자기가 보게 되죠. 누가 나를 이렇게 덮어줬네 하는 것을 보면서 아들들이 한 일인 것을 이제 보고를 어, 받았을 것입니다. 그걸 보고, 어, 보고를 받고 이제 말을 하는데요. 어, 성경에서 노아가 한 말이 딱 여기서 기록이 <laughs> 됩니다. 노아 이야기가 많이 나오지만 노아가 한 말이 기록이 된 게 없어요. 하지만 여기서 직접 노아가 한 말이 기록이 되는데 이십오 절을 보게 되면은 이런 말을 합니다.
가나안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말, 말을 하면서요, 가장 천한 종이 되어서 형제들을 섬길 것이다. 흔히 사람들이 노아가 아들 함을 저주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가만히 이 말을 보게 되면은 아들 함을 저주한 적이 없습니다. 함에 대해서 이야기한 것은 없고요. 대신 그의 후손들을 후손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죠. 가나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노아가 자신의 아들 함을 저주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후손, 가나안 사람들이 저주받는 것을 설명을 해주는 이야기가 됩니다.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함이 그랬던 친구예요. 이렇게 뒷담화하면서 남의 죄를 덮을 줄 모르고 남에게 막 알리고 하는 그러한 성격의 성품의 사람이었는데, 그러한 죄가, 그러한 성품이 그대로 대물림 돼가지고 가나안 사람들의 성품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그의 후손들이 멸망하게 되는 것을 아, 노아가 보고서 어떻게 보면은 저주했다기보다는 예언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노아가 또 셈에 대한 예언도 하는데요. 그의 후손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의 후손들이 복을 받는 것을 설명을 하는데 그의 후손들이 누구입니까? 바로 이스라엘이 되는 것입니다. 아, 셈은 아, 아브라함의 조상이 되는 것이죠. 어, 하나님의 축복이 노아를 통해 가지고 셈을 통해 가지고 이제 아브라함에 가는 것을 이제 노아가 보게 됩니다. 근데 아브라함에 그렇게 갔던 하나님의 축복이 그를 통하여 어, 그리스도에게까지 나가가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에 태어나서 세상에 구원, 세상을 구원하는 그런 하나님의 축복이 이루어지는 것을 아, 노아가 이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찬양을 하고 영광을 돌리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아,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완벽하고 의롭다고 생각됐던 노아조차도 죄에 빠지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가 경각심을 갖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이 스스로 겸손해지고 우리 자신을 스스로 많이 신뢰하고 믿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나도 잘못을 할 수가 있고 나도 죄를 지을 수 있다는 것을 항상 깨닫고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는 우리의 죄는 철저하게 회개를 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내가 모르는 것까지도 하나님 성령께서 다 서치해 주시고 다 보셔서 지적해 주시옵소서. 다 모든 것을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우리의 죄는 철저하게 회개하고 남의 죄는 덮어줄 줄 아는, 사랑으로서 자비함으로써 덮어줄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 아, 노아도 쓰러졌네요. 노아도 때로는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나도 그럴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겸손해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 남의 잘못과 죄를 사랑으로서 덮어줄 줄 아는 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이 말씀을 생각을 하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